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년 여성분들을 위한 피부 관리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점점 탄력을 잃고 건조해지는 걸 경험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꾸준한 관리만 잘해주면 40대, 50대 이후에도 건강하고 생기 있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 여성의 피부 변화와 그에 따른 맞춤 관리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1. 중년 여성 피부의 특징. 50대가 되면 피부에 여러 가지 변화가 나타납니다. 대표적으로는 피부 탄력 저하, 주름 증가, 피부 건조, 색소 침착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감소와 함께 피부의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또한 피부의 유분 분비가 줄어들면서 건조함을 느끼기 쉬워지고 피부 재생 속도가 느려지면서 잡티와 기미가 더욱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적절한 관리를 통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중년 여성분들을 위한 피부 관리법을 단계별로 알아보겠습니다. 2. 클렌징 마이너스 깨끗한 피부의 시작. 피부 관리는 클렌징에서 시작됩니다. 노화가 진행되면서 피부 장벽이 약해지기 때문에 자극이 적은 클렌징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클렌징 오일이나 밀크 타입 사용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노폐물을 부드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중 세안 피하기. 너무 강한 클렌징은 피부 보호막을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가벼운 세안제를 사용하고 과도한 세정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온수 사용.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 수 있으니 미온수로 세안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자극 폼 클렌저 사용. 피부가 예민해지기 쉬운 나이이므로 순한 성분이 함유된 클렌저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클렌징 후 즉시 보습 세안 후 12분 안에 토너를 발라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 3. 보습 마이너스 탄력 있고 촉촉한 피부를 위한 필수 단계. 피부가 건조하면 주름이 쉽게 생기기 때문에 보습이 가장 중요합니다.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글리세린 함유 제품 사용. 피부 수분을 채우고 장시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수분 공급 후 오일로 보호 수분 크림만 바르는 것보다 facial 오일을 함께 사용하면 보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수분팩 활용. 일주일에 23회 정도 수분팩을 해주면 피부가 더욱 촉촉해집니다. 스킨케어 레이어링 기법 사용. 에센스, 세럼, 크림을 여러 단계로 발라 피부 속까지 촉촉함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습기 사용. 실내 습도를 적절하게 유지하면 피부 건조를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4. 탄력 케어 마이너스 콜라겐 생성 촉진하기. 피부 탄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관리가 필요합니다. 레티놀, 비타민C, 펩타이드 성분 활용. 이 성분들은 콜라겐 생성을 돕고 피부를 탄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마사지와 얼굴 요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LED 마스크 및 미세 전류 마사지기 사용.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피부 탄력 케어 방법 중 하나입니다. 목과 턱선 관리. 탄력 저하가 눈에 띄는 부위이므로 넥크림이나 탄력 마사지를 꾸준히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콜라겐 보충제 섭취. 콜라겐 분말이나 젤리 등을 통해 내부에서부터 피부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5. 색소 침착 예방 마이너스 기미 잡티 관리. 기미와 잡티는 중년 여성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피부 문제 중 하나입니다. 자외선 차단제 필수. 자외선은 색소 침착을 악화시키므로 SPF 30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사용해야 합니다. 미백 기능성 화장품 사용. 나이아신아마이드, 비타민C, 알부틴 성분이 들어간 제품이 도움이 됩니다. 각질 제거 너무 자주 하면 피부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일주일에 12회 정도 부드러운 필링제를 사용해주세요. 비타민C 앰플 사용. 색소 침착을 완화하고 피부 톤을 균일하게 만들어줍니다. 자연 유래 미백 성분 활용. 녹차 추출물, 감초 추출물 등도 기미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6. 건강한 생활습관 마이너스 피부 미인은 생활 속에서 만들어진다. 피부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생활 습관입니다. 충분한 수면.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는 피부 재생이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시간대이므로 이 시간 동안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분 섭취. 하루 1.52리터의 물을 마시면 피부 속부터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 비타민 A, C, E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을 섭취하면 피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금연 및 절주. 흡연은 피부 노화를 가속화하며 과도한 음주는 피부를 건조하게 만듭니다. 스트레스 관리. 명상, 요가, 취미 활동을 통해 정신 건강을 돌보는 것도 피부 건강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마무리. 오늘은 중년 여성분들을 위한 피부 관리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변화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적절한 관리를 통해 충분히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피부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니 오늘 알려드린 관리법을 실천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